시간 거슬러 일 박 이 일 초창기 때 돌아가면 수근이 구박 상당했지.
음.
어. 개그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지.
진짜 상렬이 형 술도 많이 마시죠.
하, 그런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그 개콘하고 처음에 자리 잡기 전에 어, 코미디에 대해서 그 지적을 많이 했지 상렬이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넌 내가 없었으면 너 이수근이 없지. 그럼 그럼. 음. 야, 아, 눈빛 봐라 아주 총명하네.
그래서 근데 상렬이가 드라마하고 이게 스케줄 맞물린 거야.
맞아.
이산.
이산 들어갔지.
해가지고 와, 나랑 친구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피디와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찾아갔어.
어.
찾아가서 나 프로그램보다 진짜 나 친구가 더 좋다.
아.
진짜 이거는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드라마 마지막 이거 하자.
어. 아니 그러니까 하더라도 스케줄을 배려해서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녹여내자.
어.
뭐 그렇 그만큼 절실했어.
어. 어떻게 했어?
근데 왜 끝까지 그 배우병을 못 버린 거야?
배우병이 아니고 그때 저 그 이병훈 감독님이 나를 그 대장금에 처음에 이제 꽂아주셨거든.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이산에서 이제 프로포즈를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은인이었었는데 저버릴 수가 없는 거야.
겹쳐? 음. 아.
아니 나 근데 궁금한 게 씬이
음.
하.
주인공처럼 맨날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잠깐 하고 일 박 이 일 하고 하면 되잖아 같이.
지, 오, 육 일. 아니,
그렇지. 근데 장훈이가 아주 좋은 지적을 했어. 그러니까는 내가 그 저 씬이 그럴 줄은 몰랐었던 거지. 내 역할이 되게 큰 줄 알았던 거야. 도화서 직원인데 장금이 때는 의원이었고.
어.
장금이 때보다 덜 나왔어.
의원. 그치. 의원이었고 여기선 도화서 직원이야. 말 그대로 그림 그리는 사람이야.
어.
그치? 이영애 씨가 장금이잖아.
어.
그리고 이산 때 한지민이 송연이야.
어.
대장금 때 내가 항상 이야기했었던 게 그거거든. 장금아, 나으리께서 부르셔. 이거야, 대사가. 근데 이산 때 다를 줄 알았는데 송연아, 나으리께서 부르셔.
이산에서는
이게 뭐야?
이름만 바뀌었네, 이름만.
형, 이게 뭐야?
형이 만약 일 박 이 일 계속 했으면 형이 지금 수근이 형 자리에 앉아 있었을 수도 있겠네.
나는 근데 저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지.
나랑 사, 나랑 상렬이랑 안 겹치지.
저건 수근이의 자리지. 나는 여태까지 살면서 남의 밥그릇을 탐해본 적은 없어.
아, 그래? 내 이 자리를 주고 나면 내 자리는 탐 안 나?
너 자리?
응.
너 자리는 생각해본 적 없어.
그래?
어. 우리가 밥집을 들어갔을 때도 메뉴판은 보거든.
그래. 내 자리는 형 의외로 탐 아무도 안 되는 거 알지? 정수 형도 안 돼. 야, 영철이 자리는 난 싫어.
그지? 말 완전 다르지. 이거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지,
영철이 자리는 욕바지 못 여자.
메뉴판
지상렬 형이 만든 말들 많은데 안 안구습기 형이 만든 건가?
어.
그렇지, 그렇지.
안 안습 형이 만든
그래 안 써.
어, 그래?
거야. 어.
안습. 안구에 습기 찬다.
그거는 저 그, 그, 저 국립 그 국어원에 그 등재가 됐지.
형이 만들었어. 어. 안습이 들어갔나?
어.
안습 이런 거 어, 이런 거 엄청 많이 만들었어 형이.
안 그러나?
안구에 습기 찬다. 형이 만든 거야.
오!
예.
그러니까 써온 거 있어? 보아야?
입학 신청서를 줄까?
응.
입신.
응.
입학 신청서 줘 보아요. 아, 여기 있다.
일단
갖다 주면 돼.
어머. 그래, 뭐 이렇게 저거 해도 부담스러울까 그냥 갖고 오는 게 낫지.
아니 근데 니는 그때 보아를 와 그렇게 칭찬했더노?
아, 유쾌하고 되게 열심히 해요.
어.
되게 열심히
아.
보아 사람이 되게 좋지.
하고 어, 촬영장에도 음. 배우인데도 제일 먼저 나와 있고 예, 항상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응.
자, 그러면 입시.
자, 입시!
자, 입심할게요. <clears throat> 성명 조보아. 다음 지상에서 가장 열정적인 남자 지상렬.
와.
어, 지상렬.
어.
서로 상의 불꽃 열자.
어, 지상렬.
서로 마주 보면 열 받는다.
진짜예요?
보아의 별명은 뽀야 아까 얘기했고 우리
뭐야?
뭐야?
상렬이의 별명은 언드 언드 언어 드리블 언어계의 메시지 메시.
언드?
아.
네.
언어로 치고 뭐 딱 공격하면은 뭐
뭐 언어 언어
대단하지.
어 펠레다 베컴
언어 쪽에 뭐 펠레다. 어, 언어 쪽에 뭐 베컴이다. 언어계에 뭐 피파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지.
야, 언어만 베컴이네. 언어만 베컴이야.
펠레.
야, 이제 저 뭐 도구를 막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얘기한다. 어? 야, 제일 가볍냐? 게스트 중에?
게스트 중에 제일 가볍냐? 야, 너도 마이크 제대로 빨리 차.
야, 호동아, 타임 잠깐만.
게스트한테 그런 거 욕, 욕. 어.
브레이크 타임 가져야겠다. 아, 요 주니어 요거.
야,
상렬이 뭐 희망은 다들 알겠지만 결혼이 가장 큰 희망이고 진짜 올해는 좋은 소식으로 이어져서 내년 봄에 참 이렇게 되면 좋겠다.
아.
몇 살? 몇 살에 다 할 거야? 그냥 일단 질러.
응?
말이 무섭다, 상렬아.
몇 살 때 결혼하고 싶어?
몇 살?
오십.
내년에.
내년이네.
어허.
어, 생각보다 이르네.
만, 만 오십 되기 전에 가야지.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그냥 내년.
어, 내년.
내년?
그냥 딱 그냥 이천십구 년.
내년에 하고 싶다.
어.
이게 사람이 살면서 나이를 떠나서 스무 살이 돼서도 장가를 가고 시집을 간 사람은 달라.
그렇지.
삶의 이런 그 어떤 그 가치를 이렇게 딱 볼 때 달라.
맞아, 맞아.
그렇지.
어, 어른이야.
눈이 엄- 얼마나 높냐면 밖에서도 내가 다른 여자분들이
자, 무슨 눈이 높아, 장훈아
정확하게 얘기해 주죠.
다른 여자분들이 상렬이 형이랑 있는데 같은 자리에서 어, 상렬 씨 너무 팬이고 난 너무 마음에 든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밖에서는 저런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해요.
내가.
진짜 신사고 밖에서 <laughs> 아, 예, 음, 음, 예 이거밖에 안 해요.
응. 맞았어요.
니하고 술을 많이 안 먹어봐서 그래.
형 엄청 먹었어요 그때.
왜냐면 연예계 제일 주당이다 얘기가 있잖아.
진짜 술 잘 먹어.
그래서 어느 날 느닷없이 단둘이서 한잔 하재. 어. 둘이서 딱 복대를 해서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뭐 살아가서 얘기하고 한 시간 딱 먹었는데 음.
음.
갑자기 이렇게 하더만 자기 몸에 침을 뱉더라고. 아유 좀 정신 차리라고. 계속 자기 몸에 침을.
그러니까 아니
어, 지 몸에 뱀을 달고서 야, 그거 신, 야 주사도 뱀.
아니야 술 많이 되기 전에 완전 신사 너무 젠틀하다가 많이 많이 되면 그 다음부터
어, 어. 젠틀 이런 젠틀이 없어. 아,
아, 네요.
아니 그러면은 예전엔 그랬는데 내가 가끔 가다가 우리 저기 보아랑 술 한 잔씩 하거든.
하더니 살짝 구겨지더니.
뭐 솔직히 얘기를 해줘. 내가 술 많이 취하면 어때?
그래, 그래, 딱 그래. 침 뱉는 거.
맞아요.
진짜 침 뱉어?
어, 자기 자기 아직도 그래.
어.
남한테 해코지는 안 해.
다 절대 안 해.
지한테만 그래, 지한테만.
그래도 자기 몸에 뱉어서 천만다행이지.
자, 그리고 보아의 장점은 즉흥 삼행시.
응.
어? 어, 쉽지 않을 텐데.
맞았어. 내 장점이야.
그럼 우리 멤버 이름으로 한번 해봐.
상민, 상민이.
어, 이상민.
이상민.
어,
자, 이.
어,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상.
상.
음, 상상만 해도 떨렸어요.
민.
민.
민경훈 오빠 팬이에요.
민.
민.
민경훈 오빠 팬이에요.
텔레파시라 그러나? 어, 딱 통했어. 상 하는 순간 민 넣을 줄 알았어.
자, 상렬이 형 장점.
상렬이 장점은 딱이야, 딱이.
없다. 딱이?
딱이가 뭐야? 이 딱이는 아니야.
이 딱이?
한글로 이건 아니고.
뭘 따는 거 아니야? 뭘 따?
하지 흉내만 내지.
아, 어, 딱이 딱이.
딱이 이거?
어, 무조건 있으면 난 다 따지.
병따기.
병따기.
아,
뭐 있냐? 어디 있냐?
그거 우리 수근이가 챔피언.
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어?
장점 다른 건 없었어?
그거 안 봐도 될 것 같아.
됐어, 병따기를?
어, 괜찮을 것 같아 그건.
아, 그래?
어.
상렬아, 그리고 여기는 고등학교야.
그러니까.
고등학생이 술을 갖고 다니면 어떡해? 어, 고등학생이!
No smoking, not for sale.
아니, 고등학생이 술을 갖고 다니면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술 갖고 다니면 안 되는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게 딱이니까.
음.
아니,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를 이제 다 딸 수 있는 거지 뭐.
진짜?
여기 이제 뭐 이런
소리 너무 시원하다.
소리가 재주다, 소리가.
어허, 요거 좋고. 호동아, 이거 줘봐라, 줘봐라. 모자 줘봐라.
모자로?
이거를?
아니, 그럼.
에이, 힘이 없어, 이거.
아이, 이거 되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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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모자로?
그럼 되지, 이 사람.
이 힘이 없는데? 난 안 된다고 봐, 이거는. 이 힘이 없는 거야.
잠깐만.
형, 조교 모자랑 해봐, 조교 모자.
아, 친구 이거 모자
이런 건 무조건 되지, 이런 거.
모자로 돼? 내가 고등학생이 술 갖고 다닐 때부터 알아봤어.
에헤. 일단, 일단 다.
그걸 왜 해, 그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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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상이야, 저 형 진짜.
아, 그러니까 여자한테 맨날 차이는 거 아니야.
저 난동 피기 전에 입학을 신청해 줄까요?
자, 입학!
아니 근데 우리가 잠깐 그 쉬었다 가는 시간이 있었잖아. 근데 희철이를 내가 저기 뭐야 화장실에서 본 거야. 그랬더니 보아랑 되게 친해요. 저 희철이가 진짜 마음에 있나 봐.
아, 내가 또 왜?
보아랑 꼭 밖에서 저기 만나게끔 해달라고. 그런 좋은 자리 있을 때 왜 자기 안 부르냐고. 어?
나도.
어.
나도.
아니 내가 되게 이뻐하는 거지. 아, 너, 너도 오늘 낄래? 오늘 이거 끝나고 보아랑 나랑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야.
어, 그래?
어, 진짜로.
내가 오늘 저기 뭐
얘 우리 회식도 참석 안 하는 애야.
아니 내가 그 얘기했어. 아까 보, 보아를 보자마자 내가 그
얘 우리 회식도 참석 안 해요.
야, 오늘 오랜만에 전부 다 모이겠네.
얘기를 했거든. 보아야.
야, 오늘 야, 야 뜻하지 않은 단체 회식 하겠는데
아니 아니.
오늘
오늘?
희철아, 내가 그거는 공지해줄게.
깜짝 회식하겠네.
뭐가 있냐면 내가
야, 그렇게 회식을 하자고
상렬아,
형 감기, 형 감기 걸렸는데 괜찮아?
그래도 회식을 안 하면서 씨.
어.
내가 살게.
아니 보아가 성격이 어느 정도로 좋냐면 내가 아침에 보자마자 야 아는형님 끝나고 보아야 뭐 혹시 저기 뭐 뒤에 스케줄 있니? 그랬더니 어 스케줄 있죠 오빠랑.
오!
사람을 한 기분 좋게 해.
어 아주 음이온 나오는 친구야.
아, 음이요.
어 아니 사람을 진짜로 기분 좋게 한다니까.
야, 너 거의 가습기 수준이다, 야.
어,
보아도
근데, 근데
어.
만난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방송 보면 혹시나 모를 남자친구 오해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남자친구 없어요.
아, 형이 어떻게 알아?
에이,
네가 어떻게 하냐?
없어! 어떻게 알아?
형! 형! 회사
깜짝이야.
아니 나는 보아한테 이야기를 듣고 싶어. 뭐 뭐 어때? 오빠 너 관리해 주는 게 싫니?
오.
보아 관리를.
형 관리나 해!
아니 내가 왜냐면 제 펜스를 쳐줘야지. 그래야지 옆에 그 저기 뭐야 닥터 피씨들이 못 들어오지. 그렇잖아.
맞았어. 난 너무 좋은데 상렬이 네가 먼저 결혼을 좀 했으면 좋겠어. 그 다음 날 챙겨줘.
너는 거절하는 게 아주 영리하구나.
너는 영리하대. 너.
야, 영리하다는 단어를 와 여러 다 활용하는구나.
어려.
영리하다.
똑똑하다 대신에 너는 아주 거절도
아, 영리하는구나. 영리.
와, 짱이다, 진짜.
영리하구나.
아.
와, 최고다.
자, 네.
문제를.
어, 부탁해.
선물 뭐 갖고 왔어?
상품 있어, 상품?
어, 내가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어.
어, 그래.
그래.
야, 선물 안 받은 지 너무 오래됐어.
그래, 오늘은 특별하게 그럼 뭐, 무슨 선물인지 먼저 좀 까줘.
아, 근데 비밀이야. 제일 많이 맞춘 사람한테만 줄 거니까.
아.
응.
알았어. 오늘 진짜 열심히 한다, 간만에.
참 은근히 예능에서 비밀 많은 프로그램이야.
어, 열심히 맞춰봐. 자, 얘들아. 내가 예전에 친구랑 크게 싸운 적이 있는데 그때 친구가 너무 화가 나서 밖으로 뛰쳐나갔어.
응. 응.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그 말을 듣고 뛰쳐나갔어.
응. 너 뛰어나가.
말 잘 듣는 친구였어?
아우,
말을 너무 잘 들어가지고.
어. 알았어 하고 뛰어나간 거 아니야?
아우, 아우 저 임플란트 저거. 아우, 그죠.
정답!
뛰어나갔어.
원래 보아의 성격을 생각하면 답이 쉬워. 친구랑 막 싸우다가 네 원래 성격 담겨있지, 그지? 친구랑 막 싸우다가 친구한테 그랬어. 야, 난 자연미인인데 넌 성형미인이잖아. 어디 그따위 얼굴을 내 얼굴에 들이대!
오?
아니야! 내 성격이 왜 그래? <laughs>
막 싸웠어. 막 싸우고 있는데 알았고 이빨 닦고 와.
이?
어, 입냄새, 입냄새 나 그냥. 어, 이런 거 있잖아. 어, 막 치명적으로.
정답!
어. 아, 막 네가 화내봐, 화내봐봐. 둘이가 싸웠어.
뭘 봐, 이씨.
어?
정신 똑띠 차려라.
야, 감기 걸릴 거면 뭐하러 학교 나와. 그래, 집이나 있지.
야, 근데 우리 점심은 뭐 먹을까?
이건 진짜인데.
동문서답.
어?
이건 진짜잖아요.
야, 완전 터는 거야.
이건 진짜야.
상대방이 열받, 열받아가 막 난리가 났는데, 아, 그래 힘 빠져.
그런 경우 있어, 약간.
어, 그 상황은 그런데 자, 그럼 두 번째 힌트를 줄게.
야.
이게 사실 평소에 들으면 되게 기분 좋을 말이야.
아.
오늘 하루 종일 봤던 내 성격을 생각을 해봐.
그래, 밝고 유쾌한 거야.
그 싸웠으면
친구, 친구가 이렇게 다혈질인데 막 나 성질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데 네가 나는 너의 이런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거지.
어떻게 마음에 들어?
어.
너무 사랑스러워, 이쁘고 마음에 들어. 이게 너의 모습이야.
말고.
네가 화를 내봐. 야, 야, 그래서 야, 너 어디야 너, 야, 네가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 표정 관리 좀 잘해.
야, 어쩌 좀 더치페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뭘 계속 같이 해?
아니 더치페이를 해야지.
뭘 하려는 거야?
너랑 나랑 이렇게 밥 먹어서 오천 원씩 같이 내가지고 밥 먹어 왜, 왜 나는 왜 나는 일밖에 돈을 내라 그래?
네가 좀 내주면 안 돼? 돈도 많잖아.
계속 화를 내봐.
아, 왜 자꾸 화내려 그래? 아, 왜 자꾸 화내려 그래? 화내기 싫은데.
아, 너 화낼 때 은근히 섹시하다.
어? 맞았어!
예? 어. 이게? 야, 진짜로?
맞았어!
이렇게 정답이야?
Oh my God.
오, 되게 단아하고 참하고 이런 친구거든, 평소에.
응.
근데 막 갑자기 아씨 막 이러면서 눈물 흘리면서 말을 하는데 너무 섹시한 거야.
오, 어, 좋다.
그 모습 처음
어, 나 소개 좀.
그 모습이 섹시했어?
보는.
그랬더니 뭐래? 그리고 뛰어나갔어?
그러고는 이제 더 욕먹고 나가.
야, 너 지금 그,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니? <laughs> 이 진지한 상황에서 어?
진짜 짧다.
진짜.
야, 야, 왔는데 라인이 없어.
진짜. 야, 승훈아. 승훈아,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진짜?
어?
또 이걸 하는데 난 보면서 어머 진짜 짧은가 했는데 장훈이 형이
오랑우탄인 줄 알았어. 야, 오천만 단신들이 가만히 안 둘 거야.
그 친구는 어딨어 지금 그러면?
아, 그러니까 그 친구가 미국 친구, 미국에 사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제 거기 사니까 우리가 뭐 차를 타고 어딜 가는데 미국은 어딜 가든 두 시간이 기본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운전 좀 같이 하겠다고 하는데 그 친구는 또 배려한다고 아니라고 내가 혼자 할 거라고 너 잘 모르니까 혼자 한다고 하고 그걸로 이제 싸움이 시작이 된 거야.
사소한 걸로 시작돼 원래.
음.
내가 보기엔 이건 약간 미화해서 얘기한 거고 보아가 운전 스타일이 내가 보기엔 좀 과격할 것 같아.
아, 약간 갱 스타일이야.
아, 그래가지고 내가 운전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나 운전 좀 하게 해줘.
어.
아, 너 이 길도 모르잖아. 근데 왜 자꾸 운전을 한다 그래?
아니 그래도 운전하고 싶다고 미국 가서 운전하고 싶어서 내가 운전면허증
야, 너 한국 면허증인데 왜 자꾸 미국에서 미국 운전차를 한다 그래?
목소리 낮춰 이 X야.
아, 진짜 너 욕하는 모습 정말 섹시하더라.
이 형, 요경이 욕 잘하지 않아? 요새 아우나 해.
아니 그래서 그 친구랑 어떻게 풀었어?
그러고는 이제 뛰쳐나가서 마지막엔 스시 먹으면서 풀었어.
아, 또 초, 역시 먹는 걸
야, 그러니까 줘봐.
<laughs> 먹으면서.
먹으면서. 야, 넌 영어를 좀 해?
영어 잘해요. 보아.
어, 나는 원래 어렸을 때 꿈이 승무원이었어. 뭐 외교관도 있었고 되게 어, 외국어로 관련된 것도 많이 하고 싶었고
와, 똑똑하구나.
음.
그래서 이제 배우로 저, 전향을 한 게 이런저런 다양한 직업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매력 있더라고.
아, 연기하고 그러면서.
아, 그건 말 된다.
그러면, 그러면 승무원 역할을 한번 해봤어?
어, 해봤어.
어디서?
어떻게 어떻게?
작년에 했었어. 승무원 역할의 드라마를 촬영한 적 있어.
맞아, 맞아. 드라마에서.
어. 그래서 실컷 입었었지, 유니폼.
저 지기장님 출발하셔야죠.
Attention please.
그 정도면 됐어요.
이러지. Ladies and gentlemen.
야, 내가 트럼프야?
원래 그렇게 하지. Good evening,
야, 여기가 백악관이야?
이게 뭐냐고.
상렬이 형, 캡틴 하나 필요하지. Good evening, Captain speaking, Captain speaking.
아이, 너무- 야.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We
아, 여기 다른 사람들 다 다른 얘기하는데 혼자서 왜 그래 너?
We are going to suspend every service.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얘는 등허리에 건전지 있냐? 갈아 끼워 좀.
아낄 게 없어. 이때라도 해야지 언제 해, 내가.
아니
아니 건전지 있으면 차라리 빼라 그냥.
그래 그냥.
야 가서 빼버려라.
목소리 되게 안 어울린다. 근데 감기 걸리면
형 아프지 마 진짜 캐릭터 이러니까.
아니, 우리는 아플 자격이 없다면서 어떻게 감기를 걸려오세요.
아유 자격 없는 사람 같으니라고.
네.
자격 없는 사람.
자기 관리를 이렇게 못하세요.
아니 감기면 감기라고 얘기를 하지 왜 자꾸 아니래?
네.
아니 그러면은 뭐가 또 상대가 조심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 형 차라리 시원하게 감기 걸렸다고 얘기해.
감기야? 감기냐고.
감기 아니면 새로 짜온 캐릭터야 뭐야?
감기야 뭐야?
너 질문하는 거 은근히 섹시하다.
또 넘어가. 또, 또, 또 여러저리 피해가.
너 섹시해. 어? 오, 정말 섹시했어.
아 그래?
어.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좀 이 연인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 이게 진짜 배인데.
경훈이랑 보아랑 한번 해봐 실제로. 진짜 커플이라 생각하고.
어젯밤 어젯밤 연락되지 않았던 오빠에 대해서 화를 내는 거야.
어, 어.
레디 액션.
앉아. 딱 앉아서 카페에서 만난 거야.
오빠, 응. 어제 왜 연락 안 받았어?
아 나 어저께 그 내 얘기했는데 친구들이랑 그 뭐야
내가 자기 전에 연락하라고 했잖아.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어저께 술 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정신이 좀 없.
내가 술 먹지 말라고 했잖아.
아 근데 내 미리 좀 양해를 구, 구했는데 너한테.
안 먹고 나랑 연락 잘 하기로 해놓고서 왜 그렇게 말을 안 들어? 왜 연락 안 해?
어, 진짜 이런 거 같다가 진짜 울어. 어, 근데 뭐야 우리 어제 같이 있지 않았었나? 어, 근데 뭐야 우리 어제 같이 있지 않았었나?
와, 너 연기 짱이다.
와, 이게 막 울어.
최고야 최고.
다른 여자 있는 거 아니야?
손님 죄송한데 여기 북카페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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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또 저거. 지야 웃기려고 초를 치니?
아, 진짜.
야, 니야 웃기려고 이 한다버리냐?
아니 눈물 완전 눈물
빨리 빨리 와. 그래.
하고 있는데 쟤는 그리고 못 일어서는 거야.
야, 너 진짜
내 친구가 정확하게 이렇게 울면서 머리 막 넘기면서 이렇게 했거든.
야, 너 짱이다. 다음 문제.
어? 문제 낼게요. 나는 학창 시절에 좀 특이했던 연애 경험이 있어.
어?
어떤 경험일까?
연애? 몇 살쯤?
중학교 때야.
오, 중학교
중학교 때 여중 나왔어?
아니, 남녀공학.
공학.
아, 한 반에 다섯 명을 만났어. 특이하게.
아니야.
괜찮죠? 인기 많으니까.
어, 그렇지.
아, 순수한 그건데. 어.
정답! 나 옛날에 그랬거든. 나는 중고등학교 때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 채팅은 기가 막혔거든. 하두리 이런 거. 그래서 이 채팅으로만 만나는 거야. 하두리 채팅으로만 여자랑 얘기하고 여자는 그지 비슷하지.
자,
아담이랑 사귀었어, 아담. 사이버 가수 아담.
근데 어느 날 바이러스 걸려서 쓰러졌어 아담이.
아담이랑.
펜팔로 정답. 펜팔로 한 오 년 뭐 이렇게.
이쁜 아저씨랑.
아, 화상으로만 서로 만났어.
영통으로?
아!
영상통화?
아니야, 그, 그 되게 비슷한데 완전
화상 채팅.
캠, 캠, 캠!
달라. 다, 다 때리고 올게.
어, 때리는 거. 캠, 캠!
톡, 톡, 톡!
하브이.
만나진 않고 톡으로만 연애하고 톡으로만 남자친구, 여자친구, 톡으로만, 톡으로만 연애를 했어.
중학교 때 톡이 있었어?
오케이?
그리고 톡으로만 하, 했으니까 어, 어떻게? 어때? 그 왜냐면 이게 좀
아, 톡으로만!
정답! 정답!
얼굴을 모른 채 사귀었어!
뭐라고?
톡으로만 사귀었다.
그러니까 그게 통.
불러줄래 my name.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랑 연애를 했어.
제작진한테 니- 내가 미리 선전포고하는데 내가 그동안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문제를 맞추려고 노력했잖아.
선전포고까지? 네.
이제 문제 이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맞히지 않겠어.
안 할 거야? 그럼 너 이 이 수업 시간은 빠져 있는 거 어때 그러면?
너 좀 조용해라 근데.
아니, 아니 이 시간은 들어오지 마. 이 시간은 나를 맞춰봤을 때는 빠져 있어.
아!
어? 운동하고 와.
아!
어? 농구 한 시간 하고 오라고 이 시간에는 빠져 있어.
장훈아, 오랜만에 저기야.
야, 너 빠지면 우리도 좋아. 여섯 명이서 좀 맞춰보자 좀. 응? 아니 쉬어라 좀. 근데 장훈아, 너 방금 엎드릴 때 등 뒤에서 보는데 되게 섹시하더라. 뒷모습이 등짝이 이렇게 탁 하는데 아주 섹시해 우리 장훈이.
등짝 베르세르크.
그러니까 어떤 우리 학교에 오빠라면서 연락이 온 거야. 그래서 만나자고 하는데 데이트 신청을 몇 번 하는데 계속 뭐 안 만났어.
음.
피했어.
어.
근데 어느 날 사귀자고 고백을 받았어. 근데 그것도 이제 거절하기가 무서운 거야. 그래서 어린 마음에 알겠다고 했는데 데이트도 못하고 아예 얼굴도 못 보고 그랬던 거지. 어린 마음에 이제 이성 어
학교 선배였어? 학교 선배 그러면 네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어?
그 말은 본인이 중학생 시절에 퀸카였다는 얘기야.
그치 그치 그치.
아니야.
아니 납득이 안 되는 게 상렬아.
왜 이렇게 웃겨?
어.
왜냐면은
아, 저,
아 저쪽으로 돌라고.
이게
일로 돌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안 나오잖아.
그럴 수 있잖아.
들어보자.
아니 야, 저로 돌라라고 저로.
아이, 저쪽으로 돌으라고! 형! 저쪽으로 돌으라고! 자꾸 이...
야, 유전자가 오른쪽으로 돌게 돼 있다. 왜? 됐냐? 뭐 이런 교실이 다 있어? 아니, 태교도 안 해, 이거는. 펜션으로 만들어, 그냥! 태교 처리해서.
진짜 저 형 왜 이래?
아니 왜냐면 이게 한 학교에 다녔다면서. 그러면 몇 개월 더 교제를 하는데 학교에서 안 만나?
찾아왔겠지, 교실에.
얼굴도 알겠지.
아니, 얼마 동안 사귄 건데?
그죠?
그래서 한 내가 문자 주고받은 게 한 삼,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제, 어, 제 얼굴을.
오, 오래 했네.
그러고는 이제 데이트도 한 번도 못하고 안 만나고 이러니까 결국엔 나중에 차였어.
안 만나주니까?
야, 삼, 사 개월 관계 대단하다.
그냥 마냥 무서운 거야. 뭔가 누구랑 교제를 한다는 것도 무섭고. 어.
근데 보아는 옛날 어릴 때 사진 이런 거 보면 어릴 때부터 미녀잖아.
아니야, 난 미녀 아니야.
그럼 중간에 고친 거야?
아, 고치진 않았는데 나 어렸을 때 아빠랑 나랑 너무 까맣고 이렇게 마르고 눈만 크고 이래서 사람들이 영어로 말 걸고 이런 적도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외국 친구인 줄 알고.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를.
아, 이게 욕심이 생기네. 맞추고 싶은.
마지막 삼 점.
요거 맞추는 사람 선물 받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이거 삼 점짜리니까.
<laughs> 자, 내가 내가 언제나 항상 꼭 들고 다니는 게 있어.
너 밖에서 봤을 때 뭐 들고 다니는 거 내가 못 봐, 못 봤는데.
상렬이 형 만난 이후로 가스총 갖고 다니기 시작했어.
야, 입마개를 씌워.
정답. 음. 혹시 어, 발가락 양말?
아니야.
평소에 이제 갖고 다니 촬영 현장에도 가끔 갖고 가고 그래. 이제 뭐 힘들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지?
어, 어, 맞아. 그럴 때.
힘들 땐 이게 최고지.
어.
천구백팔십칠에 보면 하정우 형이 갖고 다니더라고. 요 통 안에다가 양주를 꼴랑꼴랑꼴랑 따라가지고 힘들 때마다 마시더라고.
아니야, 근데- 근데 비슷해.
비슷하지?
어.
어? 먹는 거야?
어.
정답 인삼. 인삼을 들고 다녀.
아니야.
목캔디!
아니야.
육포.
아니야.
정답! 젤리 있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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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렁이 젤리.
젤리, 그 하리 그거랑 막 그런 거 어때? 쫀득쫀득하게. 아니야, 젤리도 아니야?
아니야. 아까 희철이가 어떤 때?
먹는 거 먹는
피곤할 때.
피곤하고
피곤하 힘들 때.
그치? 피곤하고 힘들 때.
링거를 갖고 다녀. 링거를 네가 꽂아. 배워가지고.
아니, 영철아 먹는 거라고 했잖아.
링거도 먹는 거잖아.
아, 먹는 거야?
먹는 거 피곤할 때.
먹는 거?
장어즙!
아니야. 이렇게 휴대할 수 있어.
은단.
휴대를 어떻게 한다?
야생 야생칙? 칙을 잘라가지고.
오이!
오, 그런 식이야.
오이!
야, 야생 칙은 아닌데.
오이!
마!
아니야, 아니야.
사냥
오이!
거의 다 왔어.
당근!
아니, 아니야.
용봉탕!
녹요!
무!
아니야.
용봉탕! 파!
아니야. 어, 어.
파! 대파!
아니야.
양파!
미나리?
마늘!
마늘!
당근!
아니야.
파프리카?
아니.
배추!
어, 비슷해, 비슷해.
어?
비슷해.
피망! 피망!
브로콜리! 브로콜리인가 보다.
아니야.
피망! 피망!
정답 나왔어?
아니고.
비슷한 게 뭐 있지?
어? 오이, 오이 아니라고 그랬지?
정답! 청양고추!
맞았어!
오케이.
어? 희철이 두 개 맞췄네?
아, 고추를 얘기를 안 했어?
고추를 들고 다닌다고?
와, 고추를 얘기를 안 했어?
와우.
어, 힘들 때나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거 먹으면 풀리는 사람들 있잖아.
맞아, 맞아,
나도 그렇거든.
맞아.
촬영할 때는 너무 피곤하고 이러니까 청양고추를 썰어서 비닐봉지에 들고 다니면서 어떤 뭐 국 설렁탕이나 그날 점심이나 저녁 메뉴에
아, 거기에 넣어서 먹는다고?
그거 식당에서 달라 그러면 되지.
그냥 생으로 먹는 게 아니고.
없는 데가
오늘도 들고 왔어?
그래. 또 청양고추 없는 데 있어.
어, 오늘도 들고 왔어.
나 매운 거 엄청 좋아하는데.
어, 좋아해?
아, 지퍼백에.
난 이런 식으로
아, 저건 매운 거다, 저거는.
어, 촬영장에 들고 다녔어.
어, 매워 보인다.
어, 매움이 확 올라오는 것 같다, 지금.
우와!
아, 끝나지 뭐.
형 이거 먹으면 감기 바로 나. 하나만 먹어봐.
그런 거야?
응.
어.
아, 꼭꼭 씹어 먹어.
음. 어, 맛있다. 먹어봐.
자, 그러면 그렇게 먹지 말고 잘 먹는 사람이랑 나랑 대결을 하자.
어떻게?
고추를 가지고.
어우, 못 먹어.
하나씩 그거를 먹는 거야.
어, 우리 그러면 먹을 수 있는 사람만 하자.
누가 누가 잘 먹나 참고. 그치?
보아, 이렇게 보아 한 번 먹고 나 먹고 보아 한 번 먹고 경훈이 먹고 보아 한 번 먹고 상민이 형 먹고. 야, 이거 일 대 칠이야. 니 우리 안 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이쪽이 수가 많으니까 희철이부터.
그러자.
음.
자,
매워하면 탈락이에요.
나 매운 거 진짜 좋아해.
탈락이야? 그래야지.
다 먹고 혓바닥 보여줘야 돼요.
매워하면 탈락이야. 바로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우, 야, 매운
경훈이도 한번 먹어봐.
매운 거야.
어, 나 포기. 와우.
하나, 자. 와.
여성분들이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게 매운 거 원래 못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어, 실제로 여기까지 온다.
안 매워? 아, 매운내 나. 나 매운 거 진짜 좋아하거든?
자, 다 먹었어요.
너한테 안 될 걸.
입술이 다 입술이 지금 감각이 없다.
응.
최고 매운 걸로 가자.
다 먹고 보여줘요, 입.
아우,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 어우,
근데 형 이게 고추로 매운 거는 몸에 막 나쁘지가 않대. 근데 억지로 매운 소스
응, 좋아.
오케이.
만들어낸 거는 안 좋을 수 있다.
아니지. 이렇게 하면 불공평하다.
아니, 근데 이러면 네가 져. 이러면 네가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할 수 있대잖아.
해 그럼.
몇 개 먹으려고?
아니, 속 안 쓰려?
하나만 먹어. 하나만 먹어봐.
먹어.
속 안
와, 거의 무슨 오이 씹어 먹듯이 아그작아작.
몇 개째야? 두 개째야?
두 개째.
두 개째. 자, 형.
어우, 야, 나 벌써 땀이 나는데 여기.
어, 그 옆에 있어도 땀 난다.
어, 나도.
매운 매운
야, 여, 어우, 여기서 지금 땀 터지는데.
최고 웃긴 건 보아 눈물 흘리면 웃긴데. <laughs> 참아가지고.
오, 냄새 여기까지 나.
장민이 형은 온갖 매운맛 다 봐가지고 이 정도는 맵지도 않아.
어, 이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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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나중에 올 것 같은데.
어, 괜찮다고? 또 상민이 형 잘 드시네.
아니 근데 왜냐면 몸에서 반응하는데 지금 보아가 봐봐 눈물이 나잖아.
너 맵지?
아니?
너 눈물 나 지금.
매워. 매워.
쏟아지게 생겼어.
땀 흘리는 거 봐. 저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두 개씩.
어, 매워.
두 개씩 먹는 거야.
저기 아니 근데 제 보아 표정 많이 놀랬는데 지금. <laughs> 지금 어떻게 할 거야? 많이 놀랬어. 물 마셔 보아야.
개.
어, 상민이 형이 오히려 대박이야.
상민이 이기는데 오늘.
잘 먹는데? 매운 거?
네? 이건 좀 맵다.
야, 이거 속쓰린데.
아, 맵다.
진짜?
어, 두 개.
보아야, 너 우는 거 아니야?
보아 인중에 땀 났잖아.
보아야 괜찮아?
보아야, 속
자, 못 먹겠으면 그냥
나도 매운 부심 있는데 꼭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걸로 자존심 세우더라.
두 개.
두 개야.
와, 이건 억지로 참고 먹지 마.
음, 이따 회식도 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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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울지 마. 야, 내가
울지 마, 바보야!
자, 상민이 형, 셋!
아니, 아니 왜냐면 보아가 이게 어디 섞어 먹는 거지 그냥 먹는다는 게 아니잖아.
그래.
야, 경훈아.
일단 회식 자리 갖고 와.
경훈아.
어, 경훈. 경훈이 아까 코 풀지 않았어, 저거?
아, 안 풀었어.
어우, 하나 먹었는데.
야, 경훈이.
경훈이가 원래 저런 거 안 갖고 다니는데.
자,
아니 주는 거지. 다시 돌려받아.
상 아니, 받아야 돼.